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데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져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성경에 오늘 기록된 이 말씀이 우리에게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작실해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아멘하는 마음으로 우리 오늘 기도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 각 사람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을 우리는 먼저 보고 더 잘 이해하고 더 잘 실행할 수 있는 위치에 놓였사오니 성령 하나님 아버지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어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 모든 문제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허물게 하시고 새롭게 역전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어린아이들에게 특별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보배로 여겨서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멋있는 인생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제 가족 얘기를 좀 할 터인데 예, 여러분 용서하시고 들어주시면, 십사 년 전인가요? 십사 년 전에 우리 여기 앉아있는 민중구가 초등학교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이면 저 요즘 보세요. 이소비가 지금 이 학년이거든요. 이소비가 이 학년인데 우리 중구가 일 학년 때 입학하기 전에 십이월 달에 산수동에 한 돌집이라고 있는데 그게 몇 평이나 될까요?
일 학년 때.
컨테이너의 한 삼분의 일 정도의 크기에 그냥 전기 온도를 깔아놓고 거기서 잠을 잤어요.
음.
저 아이가 기억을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소변을 보려면 바깥에 나가서 소변을 봐야 되고 그때가 십이월 달이니까 추운 날씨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먼저 십사 년 전에 여기 산수골 있죠? 가다 보면 이십팔 목사님 사시는 그 동네, 그 동네에 집이 한 채도 지어지기 전에 옆집에 있을 때 거기 터를 닦는 일을 포크레인 한 대하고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초석을 쌓고 나무를 옮기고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딸이 내려왔는데 딸이 그 좁은 데 같이 잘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십팔 목사님 전셋집 방 하나를 무료로 렌트를 해서 거기에서 우리 딸이 자고, 그러다가 우리 큰 아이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전학을 내려와서 이 학년을 시작하고, 딸은 불원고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을 하고, 우리 중구는 불원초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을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내려왔을 때 저에게는 뭐 한 이삼천만 원 정도 돈이 있었던 것 같아요. 큰아이 대학을 들어가면 어, 입학금 정도는 해야 되겠다. 천만 원을 떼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쓸 것 같아서 다른 사람한테 맡겨놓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것도 짓고 이렇게 해왔는데, 그때 당시에 저희 명의로 차도 한 대 없었어요. 차 살 돈도 없으니까 중고 살, 차 살 돈도 없어서 계속 얻어다가 폐차시키고 폐차시키고 이렇게 했고, 소를 얻어다가 이제 키우기 시작을 했죠. 근데 사료를 먹이잖아요. 소가 사료를 먹지 않으면 이 털이 거칠어요. 말라버린다고요. 오는 사람들마다 전도사가 와서 소를 키우니까 시, 신기하잖아요. 그 와가지고 한마디 하는 게 소가 왜 이렇게 말랐어 말랐어 그래요. 제가 낯질을 잘하니까 얘 나가면 지금 키 큰 거 있죠. 지금 비가 와가지고 겨울에 쓸려 내려간 내 키만한 풀, 그걸 낫으로 대다가 소를 먹이기 시작해서 한 마리, 두 마리, 다섯 마리까지 어미를 먹인 그런 경험입니다. 그때 저는 어, 쫄딱 망해서 내려왔기 때문에 개인 회생을 했어요. 그리고 매달 오십만 원 빚을 갚아야 됩니다. 여기 수입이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약 삼 년 내지 오 년 동안은 노회로부터 한 푼도 지원을 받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여러 번 들었겠지만 액수가 약간 틀리나 우리 큰아이가 백만 원, 둘째 아이가 오십만 원, 막둥이가 이십오만 원씩 이렇게 받아오는 게 엄청나게 큰 돈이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명절이나 용돈을 주면 이렇게 모아놓은 통장도 있잖아요. 그거 뭐 염소 산다고 다 쓰고 <laughs> 이거 어제 설교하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 큰아이가 가슴이 많이 아팠겠구나. 자기는 아무것도 없이 저 산골에 가서 강원대학 도계 캠퍼스라고 거기 있을 때 안 썼는데 아빠가 한 백오십만 원씩 이렇게 모아놓은 그런 거 다 써버렸으니까 가슴이 아팠겠구나. 이거는 내가 금융거래를 잘 방법을 연구를 해서 이건 내가 갚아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께 나섰을 때에 하나님은 기적적인 방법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시기로 다시 돌아가고 싶을 만큼 행복했고, 겁나는 게 없었고 부러운 게 없었고 앞으로 나아갈 일만 창창하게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조그만 사택, 지금 김태숙 우리 성도님이 살고 계시는 그것이 지금보다도 훨씬 초라했지만 문을 잠가놓고 크기를 안 열어주니까 집이 없어서 저 멀리 덕은리에 있는 소태초등학교에 가서 아무도 안 사는데 그냥 방치돼서 있어요.
음, 끝나면 열두 시 끝나요? 오빠 누가 좀 터,
그래서 바람이 불면 문이 이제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거기에 들어가서 봄에부터는 뭐 뱀이 물거리고 그런 곳을 해서 있었습니다.
빨리 없어, 빨리요? 응? 완. 집에 나가서 살아. 기다려, 엄마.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로는 그래도 전도사라고 복음을 전하겠다고 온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축복하셨고 배고프지 않게 하셨고 가장 중요한 아이들의 학비도 어떤 방법으로든 하나님이 풍성하게 해결해 주셨음을 지금까지 기록으로 삶으로 체득하게 하셨습니다.
아빠 안 들어갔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제자들 열두 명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여러분에게보다는 사역자로 있는 목사인 저에게는 한 맺힌 말씀이고 너무너무 귀중한 말씀이고 무릎을 꿇고 받아야 되는 귀한 말씀입니다.
조금만 비비고. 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이 말씀을 받아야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애지중지 키웠던 열두 제자 못지않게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지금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더 귀하게 여기시고 복음의 사역자로 이 말세지말에 마지막 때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께서는 오늘 나를 지명하고 부르셔서 오늘 이 설교를 듣고 하시기 때문에 목사가 받는 무게 못지않게 여러분에게도 저는 이 무게를 예수님의 지령을 받아서 여러분에게 심고 싶은 마음이 제 마음속에 가득합니다.
어, 수습니다. 아,
동의하십니까? 아멘 하십니까?
그냥 아빠 근데 집에
아멘 하는 사람에게는 오늘 하나님께서 그 열두 제자를 훈련시키시고 내보낼 때에 주신 것이 폭탄 같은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된다.
돈으로도 살 수 없고 공부해서 얻을 수도 없고 권세로도 권력으로도 할 수 없는 그것들, 권세나 권력 있는 사람이나 돈이 없는 사람도 두려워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내보내면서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한번 따라 보실까요? 권능과 권세.
권능과 권세.
뭔데?
여기 권능은 다이너마이트하고 그 다음에 다이나믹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다이너마이트는 폭발하는 능력입니다. 다이나믹은 그냥 일사천리로 아이들의 성장을 누가 막습니까?
저 옥수수 키 큰 거 보세요. 죽을까 살까? 그냥 심어놨을 때 고라니가 한 번만 밟으면 죽어버리는 옥수수가 숲을 이루는 그거는 그 다이나믹, 앙상했던 가지에 잎이 열리고 열매가 돋고 그 숲을 이루는 그것을 누가 만듭니까? 하나님의 다이나믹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뭘 줬다고요? 권능, 다이너마이트와 다이나믹을 주신 겁니다. 두 번째로 주신 것은 권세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권세.
권세.
영어로 authority라 그러는데 권세를 주셨어요. 이 권세는 어떤 권세냐면 authority에다가 뭘 붙이면 독재자가 나와요. 영어에서 독재자. authority의 T 어려인가? 독재자가 아니라 권세를 주셨어요. 이 권세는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겁니다. 강력한 권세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 모두는 반성해야 됩니다. 예수 믿으세요라고 전하는 이 복음 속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가 있는데 그 권세를 우리는 너무나도 하찮게 여기고 기억조차도 못하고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법안을 통과시켜서 강력하게 밀어붙이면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할 수 있잖아요. 그때 그걸 권세라고 얘기해요. 누가 막아요? 국회의원까지 뒷받침해 주는. 지금 정치적인 얘기를 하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재명 대통령에게 줬던 그 권세보다 더 큰 권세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었다는 겁니다. 그거 받고 싶으세요?
아멘.
은수 그거 받고 싶으세요? 하나님의 권능과 권세를 제발 받기를 원합니다. 저도 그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와 권능이 내게 있음을 깨달아. 지금 이런 권세와 권능이 막 돌아다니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오늘 성경에 보면 헤롯이 두려움에 떨었어요. 그 당시 헤롯은 지금의 이재명보다 힘이 셀까요? 안 셀까요? 왜 셀까요? 삼권이 분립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입법, 사법, 행정을 독점한 헤롯이 두려워했어요. 누가 얘기도 안 했는데 요한은 내가 목을 잘라 죽였는데 저거 왜 돌아다니냐는 겁니다. 왜 생뚱맞게 하나님이 성경의 기자가 누가가 그 말씀을 거기에 기록했냐 그 말입니다.
필부 필람 같은 제자들을 하나님이 뽑으셔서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그들에게 권세를 주셔서 모든 질병을 낫게 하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니까 어디까지? 시대의 심장부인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두려워 떠는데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기적을 경험하고 와가지고 예수님에게 자랑합니다. 예수님, 제가 복음 전하러 갔는데 미친 사람 하나가 달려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그랬더니 병이 나았어요. 기가 막힌 운명에 처한 사람이 용기를 얻었어요. 내가 전하는 복음을 그들이 받아들였어요. 그것을 예수님께 와서 막 자랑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예수님이 벳새다 광야로 나갑니다. 벳새다 광야로 나가는데 예수님의 명성도 있었지만 그 열두 명이 돌아다니면서 얼마나 해적고 다녔더니 이 소문이 온통 퍼진 겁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오니까 사실은 벳새다 광야로 예수님은 좀 쉬러 가신 거예요. 누구 데리고? 열두 제자 데리고. 그랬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인산인해로 오잖아요. 그때 당시의 인구와 지금의 인구는 비교가 안 되는 거 아시죠? 남자만 오천 명. 그리고 여기 백 명 채우는 사실은 큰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 여하에 달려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면, 권세가 있으면, 권능이 있으면 벳새다 광야에 오천 명이 몰려갔는데 여기는 예수님이 없습니까? 예수님 없으면 안 되겠죠. 예수님이 계시면 이곳에 백 명 되는 큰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런데 오천 명은 그때 당시 사람의 수는 장정의 남자만 카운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장정의 남자 외에 장정의 남자가 그 예수님 보러 많이 오겠어요? 애들이 오겠어요? 아줌마가 많이 오겠어요? 일 많은 장정보다는 할 일 많은 애들이나 여자들이 더 많이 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학자들이 추정하기는 남자들만 오천 명이니까 약 이만 명이 운집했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셈이 빠르잖아요. 그 예수님은 지금 막 설교하고 병 고치고 이렇게 하는데 며칠 동안 와서 굶은 사람도 있고 기진맥진한 사람도 있는데 마가복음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보니까 측은한 마음이 생겼다 그랬어요. 이 측은한 마음을 제가 설교한 적이 있는데 얼마나 그 마음이 측은한지 원숭이가 새끼를 빼앗기면 그 새끼를 찾아서 사력을 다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이 뭔지 그 단어가 거기에서 나왔다는데 어떤 사람이 원숭이 새끼를 한 마리 잡았더니 원숭이 계속 울면서 따라오는 거예요. 배를 탔더니 배를 타는 데까지 따라와요.
그래서 그 새끼 때문에 엄마가 죽었는데 원숭이 배를 열어보니까 창자가 동강동강 다 나 있더라는 거 아닙니까? 측은히, 예수님이 무리를 보고 측은히 여겼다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라는 것에 본문의 의미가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이제 날도 저물어 가는데 이 많은 사람 어떡합니까? 농가에 가서 재우든지 먹을 거 찾게 해주세요. 우리 살 돈도 없고 설상가상 살려고 해도 살 곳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보내라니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예수님 뭐라 그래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따라합니다. 너희가, 도엽이 안 하고 있어.
너희가
도엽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지금까지 경험했던 권세와 권능, 그 체험으로 보면 이런 믿음이 나왔어야 하는데 안 나온 거예요. 안 나오니까 예수님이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오십 명씩 무리지어 앉히라 그래요. 지금 가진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먹을 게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 오십 명씩 무리지어 앉히라 그래요. 그런데 거기에 여기 말씀에 보니까 불평을 하는 제자들은 없더라고요. 오십 명씩 앉혔어요. 물론 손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뭡니까? 꼬병이요. 보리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 그것밖에 없는데 오십 명씩 무리지어 앉히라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했다고 오늘 말씀 읽은 거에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늘을 향해서 축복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기도를 하고 제자들에게 띄워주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띄워주면 제자들은 무리에게 나눠주고, 띄워주면 무리에게 나눠주고. 그랬더니 하용조 목사라는 분이 제자들한테 띄워줬는데 혹시 내 몫이 모자랄까봐 자기 몫을 옆에서 챙겨놓는다든지 먹었다 그러면 그런 말은 없는데 만약에 그것을 뚝 끊어졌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몫을 빼놓지 않고 무리를 다 나눠줬어요. 다 나눠주니까 몇 광줄이 남았습니까? 왜 또 하필 열두 광줄이야? 열두 광줄이가 남았는데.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는 여사로 들리지 않았는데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이 여사로 들리지 않았어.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와 권능이 우리의 기도에 있고 그 기도가 삶에서 나타나고 그 열매가 우리에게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능력을 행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열두 광줄이 뭐라 그럽니까? 다 모아라 그러잖아요. 낭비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그분 또 만들 수도 있는데 또 기적을 베풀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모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 모으라고 합니다. 절약해야 된다는 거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허튼 데 쓰지 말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너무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지만 우리 삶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간직하려고 생각하지 않고 적용하려고 생각하지 않는데 저는 감히 이 말씀을 오늘 작실교회에 적용해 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송곡리 게스트하우스도 그 다음에 여기에 짓는 교육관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하나님이 자꾸만 도전을 주시는데 도전도 아니죠. 저는 그렇게 하고 싶어요. 제가 택배하면서 육천만 원을 대출을 받아서 송곡리에 집어넣어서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데 또 요 뒤에 땅도 마침 육천만 원이에요. 여러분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세요? 예, 연락이 왔어요, 주인이. 연락이 왔는데 주인이 좀 더 받고 싶어해요. 근데 제 마음속에는 한 오백만 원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들으세요? 박수. 인간적인 마음이 되고 싶지 않고요. 제가 그대로 말씀을 드렸어요. 땅의 가치는 주인이 결정하는 것이고 그래서 주인이 파는 건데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하고 싶지 않지만 그동안 세월이 있었고 거기에 대한 공론한 대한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육천만 원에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번이 아니면 앞으로는 할 수가 없다. 그리고 그 사면 하나님의 뜻이고 안 사도 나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걸로 받아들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협상이 들어오면 복숭아를 제가 농사를 짓는 사람이니까 에, 올해가 마지막입니다. 만으로 육십 세가 넘으면 대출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평당 육만 육천 원씩 대출을 받으면 약 칠만 오천 원 꼴이 나오니까 육만 육천 원을 받으면 만 원씩 떼면 팔백 평이 얼마입니까? 팔백만 원. 그러니까 천만 원만 있으면 저걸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사서 남은 기간이 저의 임기가 한 십 년 정도 남았는데 그 기간 동안 작실교회가 잘 돼서 제가 편안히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되고 또 여기 샀던 이 교육관 짓는 땅이나 송곡리는 작실교회 몫으로 돌리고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고 저도 노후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고 하는 이 과정 속에 누가 더 많이 수고하고 누가 덜 수고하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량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대로 우리가 기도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은 결국은 뭘 일으켰습니까? 배고픈 사람을 먹이 살린 거예요. 오천 명을 먹여 살릴 재주가 제자들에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빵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도 제자들에게는 없었어요. 그것도 다른 성경에 애가 하나 가져왔잖아요. 그런데 왜 주님은 뭐라 그럽니까? 제자들 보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잖아요. 그러니 반문할 수밖에 없잖아요. 오늘 예수님의 입을 빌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고합니다. 너희가 그 일을 하라. 내게 뭔가가 있어서가 아니라 믿음을 보이라는 겁니다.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목요일날 기도를 멈추지 마라. 예전에 이 노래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뭐 젊은 애들이 화려하게 나와서 이렇게 하는데 우리 교회하고 무슨 상관이야 그랬는데 그분을 조사해 보니까 마음에 오고, 그래, 기도를 멈추면 안 돼. 예수 믿는 사람은 언제나 역전이야. 지금 내 형편이 좋든 안 좋든, 내 형편이 나쁘든 어떠하든지 간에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법하고는 다르게 역전을 하나님이 시키실 텐데, 그 믿음의 역전과 그 은혜의 역전과 그 기가 막힌 역전이 우리 작실교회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고 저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도혁이 아멘 했어요. 제게 들리 맞죠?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저런 어린 아이에게 역전의 인생이 날마다 주어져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운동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요 정도 하고 우리 그냥 놓치지 말고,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서 베데스다 광야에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고도 남았던 그 역사가 우리 작실교회는 어떤 형태로 적용되고 어떤 형태로 나타나야 될까요? 하나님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세요. 이 기도가 저의 기도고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만하지도 말고 기죽지도 말고 제발 제발 하나님만 바라보고 역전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